음, 안녕하세요. 어, 방금 만든 인트로 보셨나요? 이제 저희 영상에는 대부분 이제 앞에 이제 식태 마크가 있는 어, 인트로가 이제 앞으로 계속 어, 나올 예정이고요. 음, 아직 좀 디자인이 좀 미숙합니다. 좀 급하게 부랴부랴 만든 상태라서 어, 그 부분은 차츰차츰 이제 수정하겠습니다. 뭐 이제 앞으로 약간 좀 변화를 주려고 합니다. 이제 좀 더 예쁜 효과, 그리고 좀 더 좀 깔끔한 영상을 좀, 그전에는 좀 뭐라 해야지? 어, 다루지 않는 도메인이었다면 <laughs> 지금은 약간 조금은 가공된 형태의 영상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일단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? 들리시나요? 뭐 이런 효과음도 이제 좀 들어갈 거고요. 뭐 이제 영상 이제 주제도 뭐, 음, 좀 더 재밌는 컨텐츠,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컨텐츠, 좀 더 쉽게 전달할 수 있는 컨텐츠 중점으로 해서 이제 전달될 내용, 전달될 내용, 예정입니다. 어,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이제 조금 더 이제, 어, 전문가는 아니겠지만 좀 전문가답게 전문가다워지는 좀 영상도 조금씩 보여보겠습니다. 네, 이번엔 정말 짧게 끝낼 거고요. 앞으로 더 많이 기대해 주세요.